신세경은 대한민국의 배우이다. 천구백구십팔 년 서태지 오집 에스이오 타이지의 포스터 모델로 공식 데뷔했다. 해당 앨범 수록곡인 Take Five 뮤직비디오에도 짤막하게 출연한다. 이천사 년 토지, 어린 신부 등에 출연하며 대중에게 눈도장을 찍기 시작해 이천구 년 선덕여왕의 천명공주 아역으로 등장하여 본격적으로 주목을 받았다. 이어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에서 말 그대로 초대박을 치고 그 해 가장 핫한 스타의 반열에 올랐다. 이 시트콤 출연으로 인해 새로운 대중, 트렌드 청순 글래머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으며 현재까지도 이십 대 여배우로서 존재감을 뽐내며 활발하게 활동 중이다. 세경이라는 이름은 큰아버지가 지어주신 이름으로 세상의 빛이라는 뜻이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현재 키로 자라서 항상 친구들보다 머리 하나가 더 있었다고 한다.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일찌감치 자랐다는 이 소녀는 아버지가 꽁치를 발라주시는 모습에 눈물을 흘리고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김동률의 음악을 들으면서 눈물 지었다고 고백하기도 했다. 본인 말로는 이 시기에 사춘기가 찾아왔다고 한다. 초등학교 때 아주머니들과 어울려 대화를 나누는데 어려움이 없었고 어른들께 깍듯하게 잘했다고 하니 또래보다 조숙한 편이었던 것은 확실하다. 소년소녀 문학전집을 방바닥에 차곡차곡 쌓아올리며 읽는 것을 좋아했다는 그녀, 학창시절에는 단편 소설을 쓰기도 하며 소설가가 될까 하는 생각도 잠깐 했었단다. 내 소설이 감동적이어서가 아니라 소설가가 실제의 본성을 바꾸지 않은 채 예술적인 감성을 펼칠 수 있는 직업이 아닐까 생각했기 때문. 당시엔 그렇게 넓고 얕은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러다 심하게 우울해진 나머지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한 적도 종종 있다고. 어머니는 의상 디자이너, 연기의 길을 걷기로 결정한 후부터 적극적으로 밀어주셨다고 한다. 천구백구십팔 년 아홉 살이었던 신세경은 서태지의 첫 솔로 앨범이자 정규 오집인 에스이오 타이지의 Take Five 포스터로 데뷔했다. 광고대행사에서 일하던 어머니의 지인이 마스크 느낌이 좋다며 직접 발탁하셨다고 한다. 대망의 포스터 촬영 날, 그날은 친구 생일이기도 했다. 생일 파티에 가는 줄 알고 길을 나섰던 당시 신세경 어린이는 생일 파티에서 햄버거를 못 먹는다는 사실에 펑펑 울었다고 한다. 당시 서태지의 앨범은 극비로 진행됐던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오디션을 보고 촬영하는 내내 감기약 광고인 줄로만 알았다고 한다. 촬영장의 어른들은 울어보라고 하지 슬픈 음악은 계속 흘러나오지.
초등학교 이 학년 여자아이는 할아버지를 생각하면서 하루 종일 울었고 결국 꼬마 신세경의 눈물은 서태지의 낙점을 받는다. 서태지의 깜짝 솔로 컴백과 함께 포스터가 공개된 당시 신비로운 마스크와 깊이를 알 수 없는 슬픔을 간직한 어린 신세경의 표정이 화제가 되었다. 또한 신세경은 서태지가 그룹 서태지와 아이들 은퇴 이후 이 년 만에 제작한 솔로 일 집 앨범의 수록곡 Take Five 뮤직비디오에 출연하기도 했다. 이 Take Five는 타이틀곡 Take Two에 이은 후속곡이었다. 여담이지만 신세경에게 이 포스터는 한 장도 안 남아있다고 한다. 자신이 이렇게 유명해질 줄 몰랐다고. 이후 대교방송, 김영만의 미술나라, 대교방송, 송이야 놀자, 이비에스, 딩동댕 유치원 등의 프로그램에서 어린이 엠씨로 활동했고 영상, 천구백구십구 년 힙합 compilation 앨범, 천구백구십구 대한민국의 타이틀곡 맥맥식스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하기도 했다. 이처럼 톱스타의 표지 모델로 각광받은 신세경에게 방송 출연을 비롯해 드라마 출연, 화장품 광고 모델, 심지어 음반 취입까지 각종 제안이 봇물처럼 쏟아진다. 하지만 그는 오랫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다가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연기를 배우기 시작해 중학생 때 지금의 소속사인 나무액터스의 자리를 잡았다. 신세경은 한 인터뷰에서 자신의 어린 시절 활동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이천사 년 아홉 살 어린이는 열다섯 소녀가 되어 영화 어린 신부를 통해 다시 얼굴을 드러낸다. 보은의 친구 혜원을 연기하며 본격적으로 연기에 발을 내딛게 된 것. 당시 신세경은 언니처럼 멋진 배우가 되고 싶다는 소감을 남기기도 했는데 둘은 지금까지도 친분을 유지하고 있으며 바빠도 서로의 작품을 모니터해주고 개인적인 고민도 털어놓으며 상담하는 사이라고 한다. 같은 해 그녀는 연이어 안방극장의 문을 두드린다. 무려 오백 대 일의 오디션을 뚫고 에스비에스 대하 드라마 토즈에서 역할을 당당히 따낸 것이다. 성공적인 브라운관 데뷔를 마친 후 신세경은 일 년간의 공백기를 갖는다. 아마도 성숙한 외모 때문에 나이에 맞는 캐스팅에 조금 어려움을 겪었던 듯. 이에 대해 신세경은 초등학교 때 너무 많이 커버렸다. 당시 중학생인데 외모는 대학생 같으니까 캐스팅을 고려했던 분들도 고민이 많았을 것 같다. 지금은 그나마 고등학생이라 다행이라면서 웃어넘겼다. 이천육 년 도지원과 함께 봉만대 감독의 공포영화 신데렐라에서 주연 현수 역을 맡았다. 성형외과 의사 엄마와 딸의 이야기를 다룬 이 영화를 찍으며 신세경은 연기의 매력에 푹 빠졌다. 연기하는 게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너무 좋아요. 카메라 앞에 서면 오히려 마음이 안정되면서 세상이 멈추고 완벽하게 내 세상인 것 같아요. 라고 연기의 매력을 설명하면서 배우는 카메라 앞에서 자유로워질 때 그리고 못나지고 낮아지고 꾸밈 없는 모습을 보여줄 때 빛나는 거라 생각해요.
라는 나이에 비해 성숙한 소신을 밝히기도 했다. 또한 연기 인생 내내 자신을 붙들어주는 깨달음을 얻는다. 그러나 아직 어린 그녀에게 어려움이 많았을 터. 신데렐라는 사정상 부산에서 대부분의 촬영이 이루어졌고 신세경은 서울에 계신 어머니를 무척 그리워했던 것 같다. 촬영 중 어머니를 생각하는 연기를 할 때 진짜 어머니가 보고 싶어 실제 눈물을 쏟기도 했다는 후문. 또한 첫 영화 주연작을 찍으며 장기 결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신세경은 덕분에 뒤처진 수업을 따라가는 게 힘들다면서 풋풋한 고민을 털어놓기도 했다. 전교 십 등 내외였던 성적이 많이 떨어졌다고 한다. 당시 지금 가장 필요한 건 나이를 먹는 것이다. 연기는 직접적 경험에서 기초하는 바가 크다. 간접 경험도 작용하지만 직접 살아오며 경험한 것들이 묻어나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던 신세경은 신데렐라 이후 약 이 년간의 공백기를 가진다. 한두 작품 더 하는 것보다 연기에 필요한 감성을 채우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해 일상으로 돌아가 여느 또래와 마찬가지로 십 대의 학창 시절을 보냈다. 다양한 영화와 책, 음악을 접하며 생각과 감상을 쌓았다고 한다. 후에 신세경은 학교에 충실했던 이때를 잘한 선택이라고 평하며 다음과 같이 회고했다. 이후 약 이 년의 공백을 깨고 이천구 년 오월 엠비씨 드라마 선덕여왕 에어린 천명공주 역으로 출연한다. 신세경은 천명공주를 변화가 뚜렷하고 굉장히 매력적인 캐릭터로 평했다. 안일하고 수동적으로 살았지만 여러 고초를 겪은 뒤 미실과 대립하는 강한 여성으로 성장하는 인물. 실제로 공주 역할임에도 궁밖 계곡이나 절벽에서 승복 차림으로 달리고 구르는 장면이 더 기억에 남을 정도니 연기하는 것도 쉽지 않았을 터. 아니나 다를까 안성에서 촬영할 때 말에 부딪혀 얼굴 반쪽이 쓸리는 사고를 당하기도 했다. 흉하게 딱지가 져서 아버지께서 우리 딸 어떡하냐며 눈물을 보이시기도 했다고. 중학교 시절 신세경은 공부도 잘하고 인기도 많은 학창시절을 보냈으며 목동 여신으로 유명했다고 그녀의 십사 년 지기 친구가 국경 없는 포차에서 직접 증언했다. 또한 교육열이 매우 높은 지역인 목동학군 출신의 신세경은 영재고와 과고를 많이 보낸 곳으로 유명한 신목중학교에서 중학교 일 학년 당시 전교 팔 등까지 했었다고 한다. 중학교 시절에 신세경을 캐스팅한 소속사 관계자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연예인 지망생인 신세경을 처음 만났는데 그 자리에 두꺼운 영어 원서를 들고 나왔다. 깜짝 놀랐다고 말할 정도로 영어에 대한 열정이 뛰어나고 학구열이 높은 학생이었다.
때문에 학업에 대해 아쉬울 만도 한데 겁이 많은 성격이지만 한번 결심하면 한길로 가요. 라고 배우의 길에 들어선 소신을 강단 있게 밝히기도 했다. 이천십팔 년 구월 말부터 유튜브 계정을 개설하고 브이로그 활동을 시작했다. 주로 반려견 두 마리와 같이 보내는 평소의 소소한 일상이 주 내용, 특별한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영상 자체도 소속사가 관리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스마트폰으로 찍은 영상을 편집하고 자막을 추가한 수준이라 가벼운 일상물의 느낌. 그럼에도 신세경의 인기와 더불어 영상 자체도 과장되지 않은 인간 신세경의 모습 그 자체가 진솔하게 담겨있다는 점이 눈길을 끌었고 불과 이 주 만에 구독자 수십만 명을 돌파하며 화제성을 입증했다. 이천이십 년 삼월 기준 유튜브 구독자 수가 약 구십만 명이다. 신세경의 아름다움이 타의 추종을 불허해 혹자는 유튜브 생태계 파괴자, 대기업의 골목상권 진출이라고 칭하기도 했다. 물론 어디까지나 농담에 가까운 평가다. 어느 정도 유튜브 영상을 본 사람이라면 신세경의 채널이 순수한 취미이자 팬 서비스의 차원을 넘지 않는다는 걸 잘 알 수 있을 것이다. 이천십 년 시월 샤이니의 종현과 열애 중인 사실을 인정했다. 아이돌 공개 연애의 포문을 연 격이었고 확실한 파파라치 사진과 함께 당시로선 꽤 핫했던 이슈. 신세경은 일부 샤이니 팬들의 지속된 악플 테러로 미니 홈피를 닫기도 했다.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해피투게더 삼 이천십이 년 팔월 십육일자 방송에서 지금 키가 백육십사 센티미터 정도인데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미 백육십이 센티미터였다며 전교에서 제일 컸다. 남학생들을 다 아래로 내려다봤다고 직접 언급했다. 왼손잡이다. 글은 교정으로 인하여 오른손으로 쓰지만 시계도 오른손에 찰 뿐더러 식사나 칼질 모두 왼손으로 하며 붓으로 그림을 그릴 때도 왼손으로 한다. 실제로 같은 펜을 쥐고서도 글씨를 쓸 때에는 오른손으로 쓰더니 그림을 그릴 때에는 오른손이 어색했는지 왼손으로 고쳐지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다. 인터뷰에서 밝히기를 어렸을 때는 모든 활동에서 왼손을 쓰는 게 편했는데 왼손잡이는 보기에 좋지 않아 오른손잡이로 습관을 들이려 했다고 한다. 하지만 편하게 왼손을 자꾸 사용하다 보니 글씨 쓰는 것 이외에는 모두 왼손잡이로 하게 되었다고 한다. 대표적으로 저평가된 여배우 중 한 명이다. 맡는 캐릭터가 비슷하고 그렇기 때문에 톤과 표정 연기 등이 고착화돼서 그런 듯. 하지만 냄새를 보는 소녀 이후 상당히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면서 비판적인 시각을 불식시켰다.
이천구 년 시트콤 지붕 뚫고 하이킥으로 성인 배역 데뷔 이후 줄곧 여자 주인공만 해왔으며 사극, 로맨스 등 다양한 드라마 작품에 꾸준히 캐스팅될 정도로 연기력도 무난하다. 어려서부터 영어를 좋아해 자막 없이 영화를 보면서 영어 공부를 했다고 한다. 담비에서 영어하는 모습이나 패션왕에서 영어 대사를 막힘없이 완벽하게 소화하는 모습을 보면 좋아하는 만큼 잘하기도 하는 듯하다. 중학교 이 학년 때 영어로 쓴 시가 공개되기도 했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방영한 올리브 티비엔 예능 국경 없는 포차에서 유창한 영어 회화 실력을 발휘해 화제가 되었는데 해외 유학 경험이 없는 국내파 영어 실력자라는 게 알려지며 또 한 번 놀라움을 전했다. 신세경은 요즘 요리를 하고 있다면서 무언가를 능동적으로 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주 종목은 베이킹이라고 하는데요. 신세경은 내가 좀 잘한다 며 베이킹에 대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신세경은 요리 학원을 따로 등록해 배운 것이 아니라 직접 책을 보고 공부해 만들어 보며 요리 실력을 쌓고 있다고 한다. 처음에는 많은 실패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베이킹을 처음 하였을 때 가스 오븐에 빵을 구웠는데 밑에만 구워지고 위에는 전혀 구워지지 않았다며 오븐을 새로 사서 베이킹을 했다는 열정을 보여주기도 하였다. 이천십일 년 유월 양측은 이천십일 년 초 둘이 공식적으로 결별했다고 발표했다. 샤이니의 해외 활동이 많아지면서 연락이 뜸해져 자연스레 결별한 뒤 친구로 남았다고 한다. 그 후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종현이 사망했을 때 그의 빈소를 찾아 슬픔을 나눴다.